안녕하세요 멜로미들, 멜로우예요. 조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 멜로미들한테는 조금 갑작스러울 수도 있기는 하지만은 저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준비를 해왔었던 멜로우 콜라보 옷이 나왔습니다. 예! 이번 콜라보는 제가 정말 애정하는 브랜드인 플레이스 스튜디오와 함께하는 그런 콜라보이고요. 제가 유튜브를 지금 보니까 한 7년에서 8년 정도 했더라고요. 근데 그동안 한 번도 제가 옷을 제작한 적은 없었잖아요. 근데 저의 첫 제작한 옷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굉장히 굉장히 뜻깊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가을이기 때문에 가을에 입기 좋은 옷들인데 이번에 의류를 제작을 할 때 컨셉을 제가 명확하게 정했습니다. 바로 컨셉은 preppy look인데요. Preppy look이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또 유행을 타지는 않잖아요. 매년 매해 계속해서 꾸준히 입을 수 있는 룩이기 때문에 preppy look으로 제가 이번에 컨셉을 한번 선정을 했고, 저는 여러분들이 제가 제작한 옷을 입을 때 체형에 그렇게 구애를 받지 않으면서 이번 시즌만 입고 버리는 그런 옷들이 아니라 매년 매해 계속해서 꺼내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을 제가 만들고 싶었고요. 저의 첫 옷이기 때문에 제가 진짜 까다롭게 골랐거든요. 그래서 아마 플레이스 스튜디오 측에서 되게 힘드셨을 거예요. 완성도를 높이고 싶어서 정말 까다롭게 골랐다는 거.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에 콜라보를 통해 나온 수익금 일부는 기부를 하기로 했어요. 처음으로 하는 콜라보인 만큼 저에게도 너무나도 의미가 크기 때문에 이번에 수익금 일부는 제가 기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어떤 옷들을 준비를 했는지 지금부터 우리 멜로미들에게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자, 먼저 첫 번째로는 우리 멜로미들의 시강을 하고 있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맨투맨 셋업이에요. 이게 맨투맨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조거 팬츠가 세트인 제품이거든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트레이닝복 셋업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트레이닝복 셋업을 준비를 해보게 되었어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컬러는 아이보리 컬러이고요. 네이비 컬러 두 가지 컬러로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거를 좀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멜로우 하트를 로고로 박아보았고요. 나염이랑 자수 디테일 작업을 같이 해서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바지도 허벅지 부분에 보시면은 멜로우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는 제가 자수 디테일로 넣었습니다. 두께감은 봄하고 가을에 입을 수 있는 얇은 맨투맨 두께감이에요. 제가 진짜 맨투맨 많이 입어봤는데 진짜 제일 싫어하는 게 맨투맨 같이 이렇게 좀 오버핏한 사이즈감의 박시한 티를 입었을 때 그 특유의 부해 보이는 느낌을 정말 싫어하거든요. 너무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일부러 어깨선을 밑으로 많이 빼서 진짜 말라 보이는 그런 핏으로 만들었고요. 소매 부분을 이렇게 손등까지 덮는 기장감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여리여리한 팔뚝 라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버핏한 사이즈감의 그런 맨투맨이기 때문에 당연히 벨사이라든지 이런 똥백 커버 같은 것도 완벽하게 되고요. 어디에든 코디하기가 좋게 기장감 자체를 허벅지하고 엉덩이를 살짝 덮어주는 기장감으로 제작을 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흐르는 핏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부해 보임이 없습니다. 1도 없어요. 진짜로. 그리고 조거 팬츠도 날씬해 보일 수 있는, 그러면서 좀 군살이 커버가 될 수 있는 라인으로 만들고 싶어서 제가 좀 수정 작업을 많이 거쳤는데요. 일단은 허리에 보시면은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고 허리를 한번 조여줄 수 있는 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멜로미들 허리 사이즈에 맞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조거 팬츠도 흐르는 라인으로 떨어지듯이 그런 라인을 만들어줬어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하체에 좀 살집이 있으신 분들도 입으셨을 때 하체가 부각이 되거나 그런 거 없이 흐르는 핏으로 되게 좀 슬림하게 연출이 되거든요. 그리고 밑단에 시보리가 있기 때문에 끌리지 않는 기장감으로 선택을 했다는 거. 그리고 이 원단이 텐타 덤블 작업을 한 원단으로 세탁이나 빨래를 했을 시에 이렇게 수축이 되는 그런 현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제작이 된 원단을 제가 사용을 했거든요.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비랑 아이보리 컬러 두 개이고, 그리고 이렇게 네이비 컬러에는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네이비 컬러 조거 팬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제품은 허벅지 부분에 멜로우가 아직 레터링이 레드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tone and manner를 맞춰서 똑같은 화이트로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멜로미들이 받아보시는 제품은 화이트 컬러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가을에 편안하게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제작을 한 맨투맨은 바로 짜자잔! 딱 진짜 어떻게 보면 preppy look의 정석인 딥 그린 컬러를 제가 선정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맨투맨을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플레이스 스튜디오라는 자수 디테일의 로고가 크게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있는 이 컬러를 저는 딥 와인 컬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밑에 레터링을 보시면은 멜로우 with collaboration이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또 리본 포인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중간 부분에는 리본 포인트도 이렇게 디자인 작업으로 넣었어요. 제가 색깔을 다 직접 원단을 보면서 선택을 한 건데 제가 이 색깔 조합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중간에 버건디 컬러로 들어간 이 부분은 부직포 원단을 사용을 했고요. 이 겉에 부분에는 애플리카 자수 작업이랑 일반 직자 수작업을 통해서 퀄리티를 제가 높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이거 어깨선 라인을 조금 더 길게 빼서 여리여리한 팔뚝살 라인을 만들어 주었고요. 기장감과 길이감 그리고 소재 있잖아요. 이 멜로우 맨투맨이랑 똑같다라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그레이 컬러의 플리츠 스커트와 함께 코디를 해봤는데 그레이 컬러와 조합이 굉장히 굉장히 좋고요. 사실 이거는 여성분들뿐만이 아니라 남성분들도 입으실 수 있도록 그런 컬러감을 제가 선정을 해본 거고, 여러분 또 제가 좋아하는 색이 또 이런 베이지 컬러잖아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베이지 컬러 우리가 또 못 잃잖아요. 조금 더 여리여리하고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듬뿍 나면서 좀 더 부드러운 분위기를 줄 수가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롱스커트나 샤스커트나 다양한 기장감의 스커트들과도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좀 더 여리여리한 무드를 연출을 하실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베이지 컬러도 컬러군이 굉장히 다양한데 너무 저렴해 보이지 않도록 고급스러운 거를 제가 계속 생각을 했거든요. 색감이 되게 부드러우면서 크림 같은 분위기의 그런 베이지 컬러로 선택을 했고, 이 로고 색깔은 브라운과 약간 카키 빛이 섞여있는 그런 컬러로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난 주고 싶다, 난 좀 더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좋아한다 하는 분들은 이 베이지 컬러 추천드리고, 좀 더 preppy look에 가까웠으면 좋겠고 뭔가 남자친구랑 커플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딥 그린 컬러. 근데 솔직히 둘 다 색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짜자잔! 이번에는 좀 나염 디테일로 들어가 있는 맨투맨이에요. 이렇게만 들어가면 조금 심심하기 때문에 저는 팔뚝 부분에 또 저의 존재감을 <laughs> 여기에다가 넣어줬어요, 여러분. 멜로우의 M을 넣어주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레터링은 플레이스 스튜디오 브랜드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이 글씨에는 이렇게 약간 베이지 색깔을 넣어주었습니다. 이 와인이 약간 버건디빛이 도는 그런 와인인데 입었을 때 사람이 절대 좀 칙칙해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좀 화사해 보일 수 있는 와인 컬러로 제가 선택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와인 컬러로 하길 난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 가을 무드랑 정말 잘 어울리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굉장히 폭이 넓고 이렇게 후들후들한 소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휘뚜루마뚜루. 이 제품도 진짜 어떻게 보면 preppy look의 정석이라고 생각이 들고 약간 교복 치마 같은 데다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사실 이런 디자인이 유행을 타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우리 멜로미들이 계속 저를 생각하면서 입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가벼운 나염 포인트의 맨투맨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이거 색깔 진짜 멜로미들 진짜 예뻐요. 그 다음에 똑같은 디자인에 이제 다른 컬러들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블랙입니다. 블랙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블랙을 선택을 해봤고, 이번에는 블랙에 hot pink 색깔을 포인트로 넣어주었고 팔 부분에도 hot pink가 들어가 있습니다. 입었을 때 조금이라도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블랙 핑크 and 조합으로 제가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블랙 and 핑크 이 조합이 또 약간 진리 조합이거든요. 하이틴스럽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black and pink의 조합으로도 한번 제작을 해봤고요. 짜자잔! 백 melange 컬러입니다. 그냥 melange가 아니고 백 melange 컬러예요. 제가 이 melange 컬러를 진짜 좋아하는 이유가 그레이 특유의 탁해 보이고 그 칙칙해 보이는 느낌이 크게 들지 않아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컬러인데 쌩얼에 입어도 낯빛이 뭔가 아파 보이거나 어두워 보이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는 그런 백 melange 컬러로 선택을 해봤고요. 안쪽에 들어가는 컬러감은 와인빛으로 제가 선택을 해봤습니다. 팔뚝 부분에 제 로고에도 이렇게 와인 컬러로 한번 넣어봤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밖에 생얼로 돌아다니실 때에도 피부가 칙칙해 보이지 않는 화사해 보일 수 있는 그런 melange 컬러입니다. melange 컬러까지 한번 제가 맨투맨은 준비를 해봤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맨투맨 제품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맨투맨이랑 같이 코디했었던 플리츠 스커트도 궁금하시죠? 제가 같이 좀 코디할 수 있는 그런 제품도 만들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저는 이번에 이렇게 플리츠 스커트를 제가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 플리츠 스커트는 총 3가지 컬러가 나올 건데 첫 번째로는 이렇게 그레이 컬러랑 블랙 컬러, 그리고 지금 저한테는 없지만 아이보리 컬러도 곧 있으면 또 출시를 할 예정이라서 업데이트 된다면 제가 인스타나 커뮤니티로 소식을 좀 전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다른 플리츠 스커트들과 어떤 차이점을 뒀냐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요즘에 이렇게 뒷밴딩이 있는 제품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뒷밴딩을 과감하게 뺐습니다. 왜냐하면 뒷밴딩이 있는 게 물론 편하기도 하지만 보통 이제 뒷밴딩이 있는 제품들은 뒷모습이 조금 안 예쁘거나 좀 무드가 조금 망쳐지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뒷밴딩을 좀 과감하게 제거를 하고 저는 대신에 사이즈를 S, M, 라지로 총 3가지로 좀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봤어요. 화포 작업을 해서 이렇게 플리츠 주름을 제대로 살려주었고요. 원단 자체가 굉장히 탄탄합니다. 그래서 왜 저렴한 다른 플리츠들과는 솔직히 다릅니다, 여러분. 디테일적인 면에서 봐도 되게 퀄리티 좋은 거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그리고 또 다른 점은 바로 이 속바지 안감에 있는데요. 보시면 바지 밑단에 이렇게 스커트랑 똑같은 원단을 한 번 더 이 밑쪽에 덧대어놨어요. 왜 그러냐면 걷거나 살짝 바람에 불었을 때 속바지가 그대로 나오면 조금 민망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밑단 자체를 원단을 똑같은 거를 써가지고 스커트가 살짝 올라가더라도 똑같은 그레이 컬러로 나오게끔 해가지고 민망하지 않도록 속바지 안감에 디테일감을 넣어줬습니다. 이런 부분도 디테일적인 면에 있어가지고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그레이 컬러는 저는 좀 기본으로 쟁여두라고 하고 싶은 이유는 그레이 컬러가 은근히 어떤 옷에든 매치하기가 되게 편하거든요. 다 잘 어울려요. 어떤 색이든. 그래서 이거는 진짜 만능템이고 솔직히 블랙도 되게 만능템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번 연도 패션 트렌드가 또 all black 코디가 있다 보니까 all black 코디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추천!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그레이랑 블랙이 되게 정석이기도 하면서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컬러이다 보니까 두 가지 일단 준비를 해봤고 곧 있으면 추가될 아이보리 컬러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제가 이런 기본 오버핏 셔츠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아무래도 preppy look을 제가 컨셉으로 했는데 셔츠는 진짜 기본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 딱 하나로만 한번 출시를 해봤어요. 루즈하게 떨어지는 오버핏 셔츠인데 입었을 때 좀 슬림해 보이면서 과하지 않은 그런 셔츠 라인을 제가 만들고 싶었고 아직 지금은 그렇게 또 춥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계절에 안쪽에 반팔 입고 아우터처럼 살짝 걸쳐줬는데도 딱 그런 아방한 핏으로 아우터용으로 걸쳐주기에도 너무 좋고요. 그냥 단독으로 입으셔서 슬랙스 안에다가 넣어서 입는 용도로도 너무 좋고 진짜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하나쯤 진짜 좋은 셔츠 갖고 있으면 휘뚜루마뚜루이고 원단 자체도 이게 되게 톡톡해요. 살짝 이렇게 찰랑거리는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고 소프트한 그런 터치감이고요. 제가 또 포인트를 준 게 앞쪽에 원단을 좀 짧게 하고 뒤쪽을 좀 더 길게 했어요. 앞뒤로 둘 다 이렇게 원단이 길어져 버리면 조금 뭔가 묘하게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다리 라인을 길게 연출을 해주고 뒷라인을 둥글리면서 좀 길게 빼면은 엉덩이라든지 허벅지를 적당히 가려주면서 다리는 또 길어 보이는, 그러면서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감을 연출을 했습니다. 어깨선도 살짝 굴리듯이 나왔어요. 굴리듯이 나왔기 때문에 팔뚝살 부각되는 거 없이. 그래서 이거는 진짜 우리 멜로미들이 핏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잘 나온 딱 기본 셔츠예요. 그래서 활용도가 정말 높습니다. 그래서 아우터로 그리고 이너로 그리고 단독으로 다양하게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요, 여러분, 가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아우터류들인데요. 여러분, 플레이스 스튜디오가 원래 아우터 맛집인 거 아시죠? 그래서 플레이스 스튜디오에서 나오는 아우터들은 믿고 입으셔도 되는데 이번에 또 저와 함께 가디건과 가죽 레더 자켓을 같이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일단은 가디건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디건이 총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 차콜 컬러, 네이비 컬러까지 총 3가지 컬러로 만들어 봤는데요. 디자인은 다 똑같은 디자인인데 컬러마다 분위기가 확확 바뀌기 때문에 완전히 좀 다른 제품 같지 않나요? 일단은 뭔가 preppy look이라고 하면은 아이보리 컬러가 저는 정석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배경색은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에다가 라인을 블랙 컬러로 포인트로 주었고 플레이스 스튜디오 로고, 브랜드 로고가 자수 디테일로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오버핏인데 부해 모임 없이 마찬가지로 어깨 라인을 많이 늘려주고 전체적으로 아래로 일자로 떨어지는 핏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통통하신 분들이 입으셔도 정말 말라 보이는 그런 핏으로 입을 수 있고 두께감도 정말 가을, 겨울에 딱 입기 좋은 두께감에다가 본격적으로 쌀쌀해지는 그 10월이나 11월 요쯤 들어섰을 때 입으시면 정말 정말 예쁠 것 같은 그런 가디건이에요. 넥라인에 카라 디테일 포인트 넣어줬고요. 브이넥이 시원하게 파여져 있으면서 단추 디테일 앞에 들어가 있고 밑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블랙 컬러 스티치 라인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손목에도 들어가 있어요. 아이보리 컬러와 이 블랙 컬러의 조합이 되게 고급스럽고 진짜 깔끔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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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이 네이비 컬러. 진짜 여러분 이렇게 네이비 컬러도 충분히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가 있는데요. 짙은 네이비 컬러에 베이지 컬러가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플레이스 스튜디오 로고 마찬가지로 베이지 컬러로 들어가 있고 밑단에도 베이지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all 그냥 네이비 컬러였으면 그냥 저냥 좀 심심했을 것 같은데 대비되는 좀 밝은 색상을 넣어주니까 딱 이렇게 입었을 때 화사해지고 정말 예쁜 것 같고 사실 이런 네이비도 휘뚜루마뚜루 컬러잖아요. 특히나 제가 오늘 소개한 셔츠랑 같이 코디를 하신다면 진짜 정말 예쁜 그런 preppy look을 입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콜 컬러, 여러분 차콜 컬러도 보여드릴게요. 완전 생 all black이면 너무 어둑어둑해 보이잖아요. 근데 너무 어둑어둑해 보이지 않게 이렇게 차콜 컬러에다가 블랙 컬러로 살짝 포인트를 줬습니다. 색깔만 다를 뿐인데 완전 분위기가 달라져 버려가지고 진짜 이거는 깔별로 하셔도 돼요. 그만큼 퀄리티라든지 디자인과 이런 거에 자신이 있고요. 마지막 제품은 바로 짜자잔 레더 자켓입니다. 진짜 입어보고 이것도 제가 완전 반했어요. 너무 예뻐. 플레이스 스튜디오에서 나오는 아우터류들은 여러분 그냥 믿고 사셔도 돼요. 일단은 퀄리티는 말하기도 입이 아플 정도로 퀄리티 일단 너무 좋고요. 이거는 진짜 가격 대비 되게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가죽 자켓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지퍼 디테일이 되어 있고 밑단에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허리 조임 없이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렇다고 해서 또 바람이 밑으로 들어오지 않는 안정적으로 허리선을 잡아주는 그런 라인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사실 레더 가죽 자켓은 유행을 딱히 안 타는 것 같아요. 몇 년 전에 샀던 것도 지금 계속 입을 정도로 사실 레더 가죽 자켓은 유행을 타지 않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진짜 괜찮은 레더 가죽 자켓 하나 있으면 계속 계속해서 꺼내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좀 심심해 보이지 않도록 이쪽에 사이드 부분에 지퍼 포인트 넣어줬고요. 그리고 카라넥 디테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소매 라인 부분에 이렇게 지퍼 디테일 포인트를 넣어서 심심해 보이지 않도록 디자인적으로 포인트를 넣어줬고, 그리고 가슴 부분에 플레이스 스튜디오 로고 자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딱 깔끔한 그런 정석 핏에 누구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핏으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도 진짜 강추! 와이드 팬츠랑 입어도 예쁘고 플리츠 스커트랑 입어도 예쁘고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어디에든 다 휘뚜루마뚜루야. 레더 가죽 자켓은 이렇게 블랙으로 딱 하나만 했습니다. 이거 하나만 있어도 저는 끝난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이렇게 해서 멜로우와 플레이스 스튜디오가 함께 콜라보한 콜라보 제품들 모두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쨌든 저의 첫 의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심혈을 기울였고 그냥 한 번 입고 버리는 그런 옷이 아니라 계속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러면서도 다양하게 활용도가 높은 옷들 위주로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멜로미들한테 조금 자신 있게 제가 추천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나가는 콜라보 제품들 의류에는 이렇게 택이 새로운 택이 돼가지고 나갈 건데요. 제가 이번에 멜로우 캐릭터를 만들면서 이 캐릭터가 꼭 들어갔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앞면에는 일단 제 캐릭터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좀 뭔가 디테일적인 면에 있어서도 차별화된 느낌을 좀 주고 싶었고 확실히 멜로우 콜라보 제품이다, 약간 이런 스페셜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택에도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줘 봤습니다. 수익금 제가 일부는 기부를 할 거예요. 그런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에 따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에 구입을 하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신사에서 지금 하고 있으니까 무신사 통해서 구입을 하시면 되고, 더보기란에 링크 다 적어두는 거 아시죠? 더보기란 링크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진짜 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우리 멜로미들의 삶 속에 아주 큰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